네, 오늘 저녁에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삼십삼 편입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아주 짧은 시편입니다. 어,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예, 보라 하면서 아주 감탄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자기가 보고 느낀 그 굉장한 현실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보게 하는 현실의 모습이 너무 선하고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이 선하고 아름답다. 이 선하다는 말이 제일 처음 나온 것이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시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을 때예요. 그 좋다는 것은 창조의 완전함을 바라보고 내릴 수 있는 평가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그대로 담고 있을 때 정말 좋다 이런 평가를 내려요. 또 아름다운 거라고 했는데 이 아름다움이라는 말이 성경에 제일 처음 나오는 것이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짓고 사람을 그 동산 안으로 인도했을 때 그 동산에 심겨진 나무가 있었는데 보기에 아름다운 나무인지라 이랬어요. 그 보기에 아름답다 할 때 이 본다는 거는 사람이 보아서 발견한 것 중에 최초의 아름다움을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선하고 아름답다 할 때 이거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완전한 것이고 사람이 볼 때에도 가장 그 마음에 정말 풍성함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평가가 내려진 거예요. 근데 그게 뭐였느냐 하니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창조의 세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죄악을 행한 이후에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는 현실이 아닙니다. 완전한 창조 안에 하나님이 두셨을 때만이 이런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선하고 아름답다. 그렇다고 할 때 지금 이 사람은 창조의 세팅 속에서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앞으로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환상을 먼저 보고 이 말씀을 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육신의 현실을 우리가 육신으로만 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도 창세전이에요. 창세전에 우리가 이미 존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은 이후에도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은 그러한 것에 비하면 아주 잠시 지나가는 현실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여기다 온통 눈을 두고 살지만 결국 우리가 정말 바라보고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평가를 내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우리가 가야 할 본향입니다. 그 본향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두고 살아야 하는데, 자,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잠시는 이런 맛을 우리가 교회에서 보고 삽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모습. 그런데 연합은 자주 봐요. 주일마다 모이는 게 연합이니까 하나 되어서 모인다 이런 뜻이니까 우리가 예배드릴 때는 이러한 모습을 가지는데, 동거함은 이거는 뭐 애들 수련회 이박 삼일 하면서 같이 밥 먹고 자고 하는 거 외에는 어른들은 이거는 경험해 보지 못한 거예요. 형제가 동거한다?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을까? 현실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데 현실이 아니라고 해서 그러면 우리에게 적용할 수도 없는 말씀인가? 그렇진 않아요. 오늘 이제 말씀을 쭉 따라가게 되면, 아, 이렇게 적용하는 것이 바로 땅에서 그나마 우리가 이 동거함을 맛볼 수 있는 길이겠구나 하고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동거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창세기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도 롯도 서로 부자였어요. 근데 부자여서 서로 갈라집니다. 아니, 왜 그런 일이 있을까? 이 사람에게도 모든 필요가 채워졌고 저 사람에게도 모든 필요가 채워졌으면, 아니, 서로 합치면 두 배로 채워지는데 뭐 배고플 일도 없고 서로 도우며 살면 될 텐데 왜 부자가 되어서 서로 나누어져야 될까? 이게 아브라함과 롯만이 아니에요. 에서와 야곱이 이제 나중에 만났잖아요. 이십 년 만에. 그런데 에서와 야곱이 만났는데 서로 가진 것이 많음으로 동거할 수 없었다고 성경은 얘기를 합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칠 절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아니, 물론 서로가 반목하는 세월이 있긴 했었지만 그래도 이제 화합을 했잖아요. 그러면 합쳐서 살면 충분히 정말 멋있는 형제의 삶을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렇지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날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봅시다. 형제들이 돈 많을 때 서로 사이좋게 못 지냅니까? 돈 없을 때 사이좋게 못 지냅니까?
우리가 생각해보면 오히려 돈이 있어서 갈라지고 깨지는 그러한 형제 관계들이 많이 있어요. 이게 참 동거함이라는 것은 무엇을 가지고서 시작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자, 이 동거함의 가장 모범이 되어야 될 것이 가정입니다. 가정은 남자와 여자가 연합해서 동거까지 합니다. 교회의 기본 단위가 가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우리 주일날 모여서는 동거를 안 하지만, 그러나 가장 최소한의 교회는 집에 가서 이제 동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동거가 잘 됩니까? 왜 안 되느냐 하면 여기 성경에 하나님이 내리신 형벌이 있는데, 여자에게는 너는 남편을 원하고 또 남자에게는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너는 남편을 원하고가 소유욕이에요. 이게 서로가 욕심이 다른데 여자는 남자를 소유하려는 욕심을 가집니다. 남자는 여자를 지배하려는 욕심을 가져요. 그러니까 소유욕과 지배욕이 꽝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동거할 수 있는 환경을 다 마련해 주셨는데 동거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소유욕을 뭘로 바꿔주시냐면 존중하라고 하셨고, 지배욕을 뭐로 바꿔주셨냐면 사랑하라고 명령을 내려주셨어요. 이게 변화되지 않는 이상 동거는 노력으로 절대로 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서로 출발은 사랑으로 했지만 결혼 수순을 밟아 나가다 보면은 마지막에는 별거, 뭐 법적으로 이혼은 안 했어도 마음으로 이미 별거가 돼 있어요. 서로 잘 지내질 못해요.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 그 부모님들 그 어떻게 지내십니까 하면은 아, 맨날 싸워요. 말다툼해요. 어, 서로 각방 지내요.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그거는 왜요? 평생 동거를 했지만 노력으로 하나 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땅에서 이 동거는 그럼 어떻게 해야 현실이 될 것이냐 할 때, 사람과 사람, 부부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동거는 영적인 연합이 필연적입니다. 영적인 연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하나 됨은 성령이 우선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는 힘써 지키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인데, 힘써 지킬 때에도 평안에 매는 줄이 있어야 돼요. 성령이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아내도 성령이 있어요. 남편도 성령이 있어요. 그런데 동거가 안 돼요. 왜요? 평안에 매는 줄을 사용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 평안의 매는 줄은 어디서 얻는 것이냐? 바로 하나님을 찾아 나가서 기도할 때 얻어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 안에 얻습니다. 그 내 마음의 생각과 또 마음을 그 평안이 다스려요. 그러니까 내가 내 생각, 내 마음으로 남편이나 아내를 대하지 않고 성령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대하니까 이게 동거할 수 있는 영역이 생기는 거예요. 각자 살다가 그 공통 분모의 영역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가정만 그런 게 아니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다 성령이 있어요. 아니, 성령을 모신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죠. 성령이 없는 사람들이 뭐 계속 교회를 나오고 또 신실한 모습을 보이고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교회조차도 기도를 함께 하지 않을 때에는 그 모습이 연합은 갖췄으나 동거함이 아니다는 겁니다. 각자 딴 생각을 하고 딴 세계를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는 굉장히 참 어려운 일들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세워주신 가정, 하나님이 세워주신 교회, 이 모든 안에 평안을 우리가 유지할 수 있도록 힘써 노력을 해야 되는데, 자, 그 평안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있는 모습을 오늘 시편이 되게 자세하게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이 절부터 보고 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 절을 보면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았다. 이게 동거함의 모습이에요. 한 사람이에요. 아론이라는 한 사람인데 이건 상징이죠. 그런데 그 아론이 중요한 게 아니고 기름이 그 아론의 머리에 부어집니다. 아론이 스스로 붓는 게 아니고요. 아론의 머리에 위에서 머리에 기름이 부어져요. 그리고는 그게 수염으로 흐르고 옷깃까지 내림 같다. 하나의 과정입니다. 과정인데 이러한 과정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 기름은 모든 성경에 기름이라 나올 때 그것은 하나님의 영을 상징하는 단어로 대부분 쓰입니다. 그 요한일서에는 기름 부으심이 너희 안에 있다. 그 기름 부으심을 성령을 대변하는 말로다가 썼잖아요. 그래서 이 기름 부으심이 성령이라고 할 때 가장 처음 성령이 내렸을 때 교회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하는 걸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사도행전 이 장에 이런 말씀이 어, 있습니다. 야, 이게 바로 이 시편이 얘기하는 거였구나 하고 이렇게 깨달음이 왔는데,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게 성령 강림이 있고 난 다음에 이제 교회가 세워져서 처음으로 우리에게 아름다운 모습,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준 건데, 그 과정이 처음에 무엇으로 시작하냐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는 서로라는 말이 이제 나오죠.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그리고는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는 말이 나와요. 이 사도의 가르침이 말씀의 공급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어떻게 공급해 주시느냐 할 때 그 방식은 하나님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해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이 말씀이 내게 임하는 것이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는 건데, 그게 지금 아론의 수, 어, 그 머리에 부어졌다는 것은 교회 예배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앞에서 선포되는 것으로부터 이 기름 부으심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는 이것이 수염으로 옷깃으로 이렇게 발전하는 것이 교제와 떡을 떼면서 마지막에는 어떻다고요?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는 거 안에 무엇을 위해서예요? 평안에 매는 줄을 위해서. 평안에 매는 줄을 위해서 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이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 이, 이것이 교회에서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평안을 지켜갈 수 있는 그 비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서로 각자 묵상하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지만 그 말씀을 서로에게 나눠주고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모습을 가질 때에 거기에서 비로소 가정이 하나님 안에 동거하는 모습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 평안에 매는 줄을 기도를 통해서 지켜가는데 우리 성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이 아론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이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는 자는 하나님께 그거를 바라면서 하나님 오늘도 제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정말 말씀을 은혜롭게 성도들에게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해야 되지만 성도들 또한 해야 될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자, 골로새서를 한번 찾아가서 보겠습니다. 오늘 이 이후로는 우리 성도님들도 좀 더 의미를 아셨으니까 이 말씀에 정말 그 의지해서 기도에 힘써 주시기를 바래요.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이에요. 자, 이것도 어, 설명을 잘 어, 듣지 않고 읽게 되면 무심코 그냥 읽고 지나갈 수 있는, 그냥 일반화시킬 수 있는 말씀인데 설명을 들으면 아, 그렇구나 하고 깨닫고 내 기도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사, 사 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여기에 중요한 것이 전도의 문입니다. 전도할 문. 이 전도라는 말이 원어로는 말씀이에요. 근데 말씀의 문이 뭘까? 이게 입입니다. 입. 성도들이 기도해야 될 것이 말씀을 전하는 자의 입을 우리들에게 열어주세요. 그 전도는 또 다른 데에서는 설교라고도 번역을 했습니다. 설교할 때 입을 벌려서 설교하지 뭐 눈 감고 입 안 벌리고 그냥 표정으로 설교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여기 우리를 위해 기도하라고 할 때 이 우리는 바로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인데 그 증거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되 하나님이 설교할 입을 열어달라고 기도를 하십시오. 그 그리스도의 비밀이 쏟아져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설교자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기도 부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하나 된 것을 우리가 평안에 매는 줄로 지킬 수 있으려면은 목회자는 말씀을 하나님께 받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성도들은 그 현장에서 전도의 입이, 설교의 입이 열려서 우리들에게 비밀이 쏟아질 수 있도록 이걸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서로가 합력이 될 때 아론에게 부어진 기름이 머리에 머무르지 않고 수염을 흘러서 옷깃까지 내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 여기에서 이제 형제 연합과 동거함이 일어나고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답고 또 선한 창조의 모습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러한 교회로 우리가 성도들을 또 다른 사람들을 초청을 할 때, 야, 여기에서 우리가 소망을 갖는 거예요. 그분들도 미래에 대한 이상을 보게 되고 내가 거할 곳이 땅이 아니구나 하는 마음을 또 갖게 되는 거죠. 우리 이 말씀을 하나 더 이제 삼 절에 소개를 하면서 부연 설명을 해줬어요. 그게 이제 삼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예, 한 줄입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헐몬은 북쪽에 매우 높은 산입니다. 근데 거기에 이슬이 내려요. 아주 소리 없이, 이슬은 소리 없이 내립니다. 그리고 새벽에 내립니다. 근데 그 새벽에 내린 이슬이 큰 뭐 구름 같아요. 이슬도 구름같이 이렇게 내리다, 내리는데 그게 바람을 타고 싹 내려와서 요단 강물로 바뀌고 시온의 산들에게까지 물을 대는 아주 멋진 장면을 우리가 연상해 볼 수가 있어요. 그 헐몬의 이슬은 바로 아론에게 내리는 기름과도 같고, 그리고 시온의 산들의 그 이슬이 바람을 타고 싹 가서 그 산들 위에 살포시 내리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이 그 말씀을 비밀로 어, 풀어내어 주셔서 우리 성도들의 심령 안에 내려앉는 것과도 같은 거예요. 그런 아름다움을 하나님이 여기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이 이슬에 대한 것이 이렇게도 소개가 되어 있는 말씀이 있어서 어, 읽어드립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걸 보니까 야, 이게 사람으로는 도무지 가정도 세울 수 없고 교회도 세울 수 없는 것이구나. 하나님이 가정도 세우고 교회도 세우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되는데, 이사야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이사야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아멘. 예, 십육 절에도 환난 중에 징벌이 임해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있는데 안 돼요. 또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해서 막 부르짖고 소리를 짓는데, 근데 아기가 나오는 게 아니고 바람을 낳는 것 같이 고통스러운 소리만 지르고 아무런 결과가 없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가지고 주님의 빛난 이슬이 내리니까 땅에 죽은 자들도 살아나요. 이걸 보면서 야, 이거구나. 우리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이러한 이슬을 내려주셔야만 우리의 모든 삶이 살아나겠구나. 이런 깨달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보면은요, 그 마지막에 이런 말씀이 있죠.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이런 마무리가 있습니다. 여기 거기서라는 거는 바로 이렇게 성령의 역사에서 머리에서 옷깃까지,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까지 이렇게 쫙 이, 이, 어, 서로가 그러한 모든 성령의 혜택을 받고 있는 거기에서 하나님이 명령을, 복을 명령하셨는데 곧 영생이로다 했는데, 이거를 문자적으로 풀면은 생명 영원이에요. 생명 영원이. 하나님이 거기서 복을 명령하셨는데 생명 영원이, 생명 영원이, 그거를 하나님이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뭐예요 이게? 너의 가정 살아난다. 너의 교회 살아난다. 너의 교회가 어려도 살아난다. 너희 가정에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이 너희들을 살리신다. 이런 하나님의 선포가 여기에서 전해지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이 이슬 같은 역사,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낳게 하고, 그리고 생명 영원히가 우리 가정에 임하고 우리 교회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그런데 그러한 말씀의 자리에서만 우리가 머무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는 부부가 기도하고, 그리고 또 교회와 성도들이 기도하고, 그럴 때 죽은 가정이 살아나고 또 죽은 교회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 다른 곳에서 살아나려고 발버둥을 칠 것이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이 복을 명령하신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복을 얻고 또 생명이 이렇게 풍성하다는 그런 증거를 얻고 사람들에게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부족한 것이 우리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하나님, 돈을 채워도 가정에 불화가 있고 또 성도들이 많이 모여도 교회 안에 참 여러 가지 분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건만 우리가 평안에 매는 줄로 그것을 지켜내지 못하여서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빠질 수 있는데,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말씀 그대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이 정말 아론의 머리에서 옷깃까지 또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게까지 이룰 수 있도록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때 하나님이 생명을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 믿사오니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길은 어려운 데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희들 기도할 때 이 말씀 따라 기도할 것이온데 하나님의 응답이 속히 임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